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원래는 어제 정리를 해서 올렸어야 했는데 정리가 조금 늦어져서 하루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 지난주에도 시장은 괜찮은 흐름을 가져갔기 때문에 전체적인 성과들이 또다시 올라갔는데요. 그럼 이번에도 지난주까지의 분야별 주요 ETF 그룹들의 성과들은 어떻게 흘러갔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은 정말 다양한 종류의 ETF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따라서 주요 ETF들의 가상의 성과를 확인해 간다면 우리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가상의 투자를 위해 선별한 종목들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그 분야에서 나름 이름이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7가지 분야별 테마의 성과 비교에 대한 진행 방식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하고 있는 적립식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하면서 일단은 올해 1년간의 누적 성과를 추적해볼 계획이고요. 그럼 지난 8월 1주차까지의 성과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선별한 투자 종목은 두 가지 케이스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케이스는 바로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S&P500 ETF와 나스닥100 ETF로 그룹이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최상위 기술주 기업들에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진행하는 미국 테크 탑10 ETF와 함께 4차 산업의 필수 기술인 반도체 ETF로 구성을 해서 성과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시장의 흐름은 나름 괜찮았는데요. 단기적으로 고점이 걱정이 될 만큼 다시 한 주 동안 주가들이 꽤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시장의 성과는 더 위로 올라갔었던 한 주였고요. 그럼 지수 투자의 대표적인 ETF죠. S&P500 ETF가 전주 대비 1%가 더 상승을 하면서 올해의 누적 수익률은 플러스가 되기까지 마이너스 3.8% 정도만 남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나스닥100 ETF도 전주 대비 2.7%가 더 상승을 했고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4.5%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인 최상위 기술주 기업들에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미국 테크 탑10 ETF는 역시 전주 대비 무려 4%가 더 상승을 하면서 올해의 누적 수익률은 1.3%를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드디어 플러스의 성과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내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ETF에 해당을 하는 반도체 ETF인 SMH ETF도 바닥을 찍고 나서 최근에는 계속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3.5%가 더 상승을 하면서 강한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갔던 모습이고요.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4.4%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투자 테마는 앞으로 기업들도 부익부와 빈익빈으로 가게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자신은 최고의 우량한 기업들에게만 항상 안심을 하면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투자 종목들입니다. 살펴보면 테마별 1등 기업에게 전방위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MVPS ETF는 전주 대비해서 역시 큰 폭인 4.9%가 더 상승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5.3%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초대형 성장주 기업에게 투자를 하고 있는 MGK ETF도 전주 대비 역시나 2.5%가 더 상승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4.4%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메이커 자동차 기업에게 투자를 하고 있는 카즈 ETF는 역시 전주 대비해서 2.4%가 더 상승을 했고요. 이렇게 8월 1주차까지 마이너스 6.4%의 성과를 보이면서 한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세 번째 투자 테마는 4차 산업혁명의 최대 수혜를 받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인 친환경 자동차와 관련된 투자 종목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현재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여전히 오랫동안 좋은 성과에 대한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투자 종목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살펴보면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갔었던 글로벌 2차전지 ETF인 LIT ETF인데요. 이번에도 전주 대비 2.1%가 더 상승을 했고요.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은 0.5%를 보이고 있는데 역시나 플러스의 성과로 드디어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기차와 자율주행 ETF인 DRIV ETF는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5.7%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마트 모빌리티 ETF도 전주에는 정말 크게 올라갔는데요. 무려 5.9%가 상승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5.7%의 성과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네 번째 투자 테마는 4차 산업혁명의 끝판 산업 분야라고 생각이 되는 메타버스와 함께 대부분의 4차 산업에서 활용하게 될 수많은 데이터를 관리하고 저장해야 하는 클라우드 산업과 그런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사이버 산업 분야로 투자 조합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 분야들은 기술주의 대표적인 산업 분야인 만큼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분야들인데요. 지난주에는 정말로 큰 폭의 상승세를 받았던 모습입니다. 먼저 메타버스 ETF는 전주 대비 무려 7.9%가 급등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12.1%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클라우드 ETF도 전주 대비 무려 11.5%가 급등을 했는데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12.8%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 중에서는 현재 가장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사이버보안 ETF인데요. 전주 대비해서 역시 6.4%가 더 상승을 했고요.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5.7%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투자 테마는 우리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생존과 관련된 산업 분야에 투자를 하는 네 가지 테마를 그룹으로 묶어서 성과를 추적하고 있는데요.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계속해서 발전을 하면서 끊임없이 성장을 해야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미래의 성장과 함께 장기 투자에도 적합한 테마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꼭 좋은 성과를 지속적으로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 투자 종목들입니다. 살펴보면 이 분야들은 수소 테마 ETF를 제외한다면 그래도 다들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었던 중인데요. 최근에는 그래도 수소 테마 ETF도 계속해서 크게 힘을 내는 것 같습니다. 성과가 아래서부터 많이 올라왔고요. 일단 신재생에너지 TAN ETF는 전주 대비 아쉽게도 혼자만 하락을 했는데 마이너스 3.7%가 하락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은 16.7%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물테마 ETF는 올해 현재까지 플러스의 성과를 눈앞에 둔 마이너스 0.2%를 보이고 있고, 수소테마의 ETF도 5%가 상승한 마이너스 7.1%, 마지막으로 바이오 테마의 ETF도 6.3%가 더 상승을 해서 올해 현재까지 3.2%의 성과로 플러스의 성과로 올라온 다음에 한 주를 마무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 투자 테마는 미래를 지배하게 될 인공지능 AI 산업과 관련해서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 대한 투자 종목들인데요. 인공지능 AI 분야 역시 4차 산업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미 투자를 하고 있거나 투자를 위해 관심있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살펴보자면 인공지능과 관련된 데이터 센터 테마와 함께 클라우드와 로봇, 핀테크, 그리고 원격 의료와 디지털 헬스케어 테마 ETF들인데요. 아쉽게도 데이터 센터 테마는 하락을 했지만 나머지 테마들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 데이터 센터 테마 ETF의 성과는 지난주에 마이너스 0.3%가 하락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4.2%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테마 ETF의 성과는 마이너스 9.6%, 로봇 테마 ETF의 성과도 마이너스 14.4%를 보이고 있고요. 핀테크 테마 ETF의 성과는 마이너스 12.3%, 마지막으로 원격 의료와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 투자를 하는 EDOC ETF의 성과는 마이너스 4.9%의 성과로 8월 1주차를 잘 마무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투자 테마는 ARK 인베스트의 대표적인 분야별 혁신 ETF들입니다. 유일하게 passive ETF가 아닌 active ETF라는 특징이 있고요. 2020년에는 성과가 매우 좋았었고 반대로 2021년에는 성과가 그다지 좋지 못했지만 올해는 다시 한번 살아나서 투자자들에게 좋은 성과를 보여주길 기대해보고 있는 active ETF인데요. 하지만 올해도 여전히 쉽지 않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는 올해 가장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분야는 우주탐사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는 ARKX ETF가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5.3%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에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야는 여전히 핀테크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는 ARKF ETF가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20.7%의 성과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가장 힘든 모습을 이어가고는 있지만 그래도 지난주에는 무려 12.2%가 크게 급등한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2022년에 8월 1주차까지의 누적 성과에 대한 결과를 정리해보자면 전체적인 성과는 지난주에도 대부분 많이 더 올라갔고요. 이대로 시장이 계속 회복을 하면서 위로 올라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여전히 인류의 생존과 관련된 테마 그룹의 성과가 여전히 1등의 자리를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면에 지난주까지의 꼴등은 ARK 인베스트의 ETF들이 여전히 오랫동안 꼴등의 자리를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지만 그래도 성과가 크게 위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6위와 7위하고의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상위권의 종목들은 이제 미국 테크 탑10 ETF와 반도체 테마의 그룹이 조금 차이가 벌어질 정도로 위로 올라간 모습을 보였고, 3위였던 S&P 500과 나스닥 100이 다시 4위로 한 단계가 내려갔고요. 반대로 4위였던 친환경 자동차 그룹의 성과는 한 단계 다시 위로 올라가서 3위의 자리를 차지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종목에 대한 순위를 살펴보자면 계속해서 큰 변화는 없이 우리 눈에 익숙한 종목들이 좋은 성과를 항상 상위권에 올려놓고 잘 흘러가고 있고요. 현재 상위권의 종목들은 신재생에너지와 바이오, 그리고 우량주 투자인 미국 테크 탑10, 다음으로 2차전지와 물 S&P 500, 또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 그리고 우량주와 반도체, 마지막으로 나스닥 100 ETF까지 상위 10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큰 조정장에서도 적립식 투자를 한다면 큰 위기도 없이 좋은 성과를 내면서 좋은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해는 최악의 조정장을 보내고 있었는데도 그저 적립식 투자를 함으로써 대부분의 종목들은 거의 10% 이상 이득을 보고 있을 만큼 개인적으로는 정말 적립식 투자가 훌륭한 투자의 성과를 투자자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아직 시장은 완전하게 안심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을 잘 지켜보면서 자신의 기준대로 급하지 않게 좋은 투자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